계속되는 폭염으로 미국 남부 플로리다에서 바닷속 산호들이 하얗게 죽어가고 애리조나에선 선인장 식물원조차 버티지 못하고 임시 휴장에 들어갔습니다. 유례없는 이상 고온이 계속되자 바이든 대통령이 대국민 연설에 나섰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기후변화 영향을 부정할 수 없다면서 미국에서 매년 육백 명 이상이 고온으로 사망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매우 이례적인 상황인 만큼 연방정부 차원에서 폭염 경보 발령을 지시했다고 말했습니다.
Today I'm announcing additional steps to help states and cities deal with the consequences of extreme heat. First, I've asked Acting Labor Secretary Julie Su to issue a heat hazard alert.
우선 고온에 노출되는 사업장에선 안전규칙을 만들어 노동자들을 보호하기로 했습니다. 장기적으론 조림 사업을 통해 녹지를 확대하겠다는 계획도 내놨습니다. 미국뿐 아니라 그리스를 비롯한 유럽에서도 폭염 피해가 이어지고 있는데 세계 기상기구는 올 칠월이 역대 가장 더운 달로 기록될 거라고 전망했습니다. 유엔에선 지구 열대화 시대가 왔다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The era of global warming has ended. The era, the era of global boiling has arrived. The air is unbreathable. The heat is unbearable.
사실상 지구 전체가 펄펄 끓고 있는 지금도 공포스럽지만 아직은 시작에 불과하다는 우려 섞인 경고가 곳곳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워싱턴에서 에스비에스 김용태입니다.
연어 치어가 섬진강에 방류됩니다. 올해 방류된 연어는 모두 사십오만 마리. 매년 섬진강에 연어를 방류하는 이유는 어족자원 확보와 환경 보존 의식을 높이기 위해서입니다.
연어의 어족자원 보호와 관리에 더욱 노력을 해줘야 될 것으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섬진강 어린 연어 방류는 지난 구십오 년부터 시작됐는데 지금까지 구백이십사만 마리가 방류돼 오천백여 마리가 회귀했습니다. 연어 방류 행사를 해마다 하고는 있지만 회귀율은 최근 몇 년 사이 점차 줄어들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에 섬진강 회귀 연어는 칠백사 마리였지만 이십 년 오백육십구 마리에서 지난해에는 오백사 마리로 삼 년 만에 무려 삼십 퍼센트나 줄었습니다. 전문가들은 기후온난화가 상당 부분 영향을 끼치고 있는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연어는 북해도와 베링해, 북태평양까지 만 오천 킬로미터를 돌아옵니다. 수온이 십오 도 정도 되면 산란을 하기 위해 육지로 올라오는데 높아진 수온으로 인해 섬진강까지 오지 않고 그 전에 다른 곳에서 산란을 하는 연어가 많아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수온 상승으로 인해서 남해안으로 와야 될 게 그 동해안 쪽에 있는 회귀 장소로 찾아서 들어갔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전남해양수산과학원은 올해부터 어린 연어의 머리뼈에 생물학적 표시를 남겨 보다 정밀한 연어 연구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케이비씨 이계혁입니다.
단양군 어상천면의 한 수박밭입니다. 뜨거운 태양 아래 큼지막한 수박들이 선명한 빛깔을 뽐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니 누렇게 뜬 잎사귀와 망가진 수박들이 곳곳에서 발견됩니다. 역대급 폭우와 장마로 뿌리와 줄기가 상해 수박 무름병도 왔습니다. 이달 초까지만 해도 대풍을 기대했던 어상천 수박 농가들은 길어진 집중호우로 올해 작황이 최악의 상황을 맞이했다고 토로합니다. 올해 수확 자체를 포기하려는 농가는 전체 백이십 농가 중 사십 퍼센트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대비를 철저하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폭우 쏟아지는 거에 대해서는 감당이 안 돼서 약을 아무리 지금처럼 살포를 아무리 많이 해도 듣지를 않는 지경까지 지금 온 거예요.
상품성이 떨어지자 중간 유통업자들이 계약금을 포기하고 수박을 아예 가져가지 않는 경우도 속출하고 있습니다. 작업비와 운행비를 고려하면 적자가 불을 보듯 뻔하기 때문입니다. 농민들은 애써 키운 수박을 밭에 내버려둘 수 없어 울며 겨자 먹기로 헐값에 거래하고 있습니다.
지금 내려가서 문제가 발생이 되면 하차를 안 해줍니다. 안 해주고 그걸 다시 쓰레기장에 가서 버려야 되는데 그 버리는 것도 결국은 돈을 주고 버려야 되니까 아예 작업을 안 하는 게 낫죠.
노지 수박의 명성을 이어가겠다는 자부심으로 매년 수박 재배를 이어가고 있는 어상천 농민들. 하지만 해가 갈수록 심각해지는 이상기후와 농촌 고령화 속에 대체 작물을 찾는 농가가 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씨제이비 안정은입니다.
일단은 기상과학자들이 아이피씨씨라는 국제간 협의체가 있죠.
네.
그쪽에서 연구하기를 이십삼 년 하반기에 스트롱 엘니뇨가 온다, 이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언론에서는 주로 스트롱 엘니뇨라고 표현 안 하고 슈퍼 엘니뇨 이렇게 표현하는데 그 기상과학자들은 스트롱 엘니뇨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십삼 년 하반기에 스트롱 엘니뇨가 올 가능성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다 이렇게 진단을 합니다.
음, 네.
그러니까 엘니뇨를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이상기후고요. 고온입니다. 그러니까 기-, 고온 현상이 나타나면 자연스럽게 야기될 문제 중에 하나가 이 농산물, 예, 자연재해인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대표적인 것이 온도가 올라가면 병충해가 심해지죠.
음, 네.
메뚜기 떼가 출범해요.
음.
그러니까 이십이 년에도 곡물 가격이 크게 오르게 된 배경 중에 하나가 메뚜기 떼가 출범해가지고 브라질이라든가 멕시코라든가 이런 곡창지대, 그러면 수확량이 완전히 줄어듭니다.
네.
근데 이번에도 더 강한 슈퍼 엘니뇨가 찾아온다고 하니까 병충해라든가 메뚜기 떼 출범 이런 것들로 인해서 곡물 공급량이 줄어들 우려가 한 가지가 있고요.
또 한 가지는 가뭄이라든가, 지금은 열-, 역시 가뭄에 집중하고 있는데 어떤 특정 나라에는 가뭄이, 반대로 특정 나라에는 홍수가, 뭐 폭염이 서로 다른 방향으로 이상한 기상재난이 나타나는 거죠.
네.
근데 미국의 주요 곡창지대들이 있습니다만 그 지역에 다 가뭄이 찾아왔습니다.
네.
가뭄 지역과 주요 곡창지대, 특히 옥수수 곡창지대 이쪽하고 좀 겹쳐서 이렇게 그 지도를 분석해 보면 거의 맞아떨어져요. 그러니까 가장 대표적인 농산물, 그러니까 식료품 원자재 하면 밀, 콩, 옥수수인데요.
네.
그러니까 콩이라는 표현보다는 대두라고 보통 표현하죠.
네.
근데 이 삼 대 식료품 원자재 가격이 모두 치솟을 가능성이 높아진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강한 엘니뇨가 찾아오고 식료품 가격이 다시 치솟으면 이십이 년 한 칠월 정도가 식료품 원자재 가격의 역사상 고점을 갱신했었는데 그런 것을 다시 한번 갱신할 수 있다라는 우려가 지금 지배적인 거예요. 그럼 결과적으로 이런 이상기후 현상은 곡물 가격을 다시 올려놓을 수 있고, 근데 곡물 가격뿐만 아니라 나머지 원자재도 같은 방향으로 영향을 미칩니다. 왜냐하면 이 농가뿐만 아니라 가축 농가도 포함이고요. 공장도 마찬가지인데 고온 현상이 나오면 적정 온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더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게 돼요. 그러니까 에너지 수요가 늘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국제 유가도 올라갈 가능성이 높고요. 이 와중에 어, 러시아를 비롯한 오펙 플러스에서는 공급량을 줄이겠다. 감산합의 이미 절차 거쳤고 추가적인 감산까지 하겠다라고 이렇게 하는 어, 국면이기 때문에 에너지 가격도 오를 가능성이 높은데 여기에 또 슈퍼 엘니뇨 이게 찾아오면요. 역시 광산이라든가 광구에 조업이 잘 안 됩니다.
네.
산사태가 일면요. 철, 비철금속, 희소자원 추출하는 그런 광산에 산사태가 일고 뭐 홍수가 오고 가뭄이 일고 이러면요. 당연히 조업 활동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공급량이 제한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원자재 바스켓을 구성하는 삼 대 원자재가 에너지 원자재, 철, 비철금속 원자재, 세 번째가 식료품 원자재인데 전반적으로 이런 엘니뇨가 이런 것들을 상승 압박을 주는 요인으로 작용한다는 거죠. 그러면 실제 작년에도 가장 높았던 그 고물가가 이십이 년 유월이었거든요. 유월, 칠월. 씨피아이는 유월, 어, 피씨이로 기준하면 칠월. 그러니까 육, 칠월이 가장 높았던 이 물가 상승률 사십일 년 만에 최고치, 이 값을 기록했었던 그 시점이 국제 유가가 정점에 이르렀을 때, 농산물 가격이 정점에 이르렀을 때 하고 거의 맞아떨어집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십삼 년 하반기에 예, 이런 강한 엘니뇨가 찾아오면 예, 농산물 원자재를 비롯한 각종 원자재 가격을 다시 올려놓을 수 있는 요인이 되고, 이것은 결과적으로 지금 디스인플레이션 시대라고 하면서 물가는 자연스럽게 안정화 수준으로 가지 않겠느냐라고 기대했는데, 이 기대에 어, 찬물을 끼얹는 어떤 변수가 등장한 거라는 거죠. 그래서 파월도 어, 에프오엠씨 회의 이후에 기자회견 때 아마 그쪽에 뭐 현명한 기자분들은 그런 질문을 할 겁니다. 엘니뇨 고려하고 있느냐, 이런 질문을 할 거라고 생각해요.
네.
근데 그런 질문을 하지 않다 하더라도 지금 물가가 안정화되는데 방해를 주는 아, 중요한 변수로서 파월도 고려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런 관점에서 물가 잡는 일이 더뎌진다. 그러면 다른 말로 해석한다면 금리의 추가적인 인상이 있을 수도 있다. 칠월이 라스트 댄스가 아닐 수도 있다. 그래서 새로운 변수가 등장한 거예요.
음.
그리고 추가적인 금리 인상이 있거나 금리 동결 기조가 생각보다 더 장기화될 수 있겠다. 이런 것들을 좀 가늠할 수 있게 만드는, 어, 안 좋은, 어, 변수가 등장했기 때문에 이런 그 이상기후와 관련된 변수가 어떤 방향으로 전개되는지를, 어, 여러분들도 모니터링 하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